그러니까 오늘은 이제 바선뺑이보다는 그냥 평범하게 어, 점유율 좀 할라요. 제가 이제 강파방권이 얼마 없어요. 제가 조만간 이제 또 희귀어가 하나 나오거든요. 정가 치는 게 거의 다 됐는데 지금 파방권이 너무 없어요. 그래서 이번에 디플 점유율도 바뀌었다고 하니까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선 삼 패 보추대 보통 백칠십 정도 보지 않나요? 공팟 기준? 저는 제가 보기엔 백칠십 정도 보는 것 같아요, 사람들은. 아, 왜 백칠십도 되냐 생각하냐면요, 루나폴 풀 세트 기준이 백칠십이였잖아. 그걸로도 깼는데 뭐가 문제겠냐라는 게 제 생각이라 저는 백칠십이면 된다고 생각해요. 아, 근데 공팟은 진짜 대단한 곳이야. 스펙은 진짜 존나 훌륭한데 어떻게 그렇게 똥우선들만 모아놨는지 모를 만한 그런 경우가 있어 가끔. all hero 무기팟인데 육, 칠 분 나오는 거 보면 대체 이 새끼들은 손가락이 어떻게 된 건가 싶은 생각이 들어. 제가 진짜 바선 많이 돌았잖아요. 바선 돌면서 가장 느꼈던 게 이 패에서 플레마가 이렇게 뺑뺑이 치는데 여기까지 도망간 사람, 여기서 맞딜하는 사람이 good. 이게 사람들이 왜 실수하는 게 뭐냐. 일. 사십이 제를 안 아낌. 저 여러분들 저 삼 분짜리 릴리 봤죠 영상? 그거 길로틴 쿨이어도 절대 안 써요. 저 일부러 뺑뺑이 때 쓰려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사십이 제를 쓰고 회피하지 마세요. 무적 사라짐. 그래서 릴리가 길로틴 시간이 짧은데도 그 회피 안 하면 무적이 엄청 김. 그리고 이제 삼 패에서 마른 오징어 나올 때 바로 구석 도망가는 사람, 딜 못하는 사람. 사. 삼 패에서 플레마 장판 생길 때 바로 장판 밟으러 가는 사람, 딜 못함. 이건 확실해요. 이건 이게 얼마나 세냐면요 여러분들, 열 줄 깔 수 있음. 네 명이서 패면. 아무튼 이 패에서 사십이 제를 아끼세요 님들. 그리고 사십이 제를 쓰고 절대 회피하지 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보면은 제가 길로틴 자체를 계속 아끼고 있잖아요. 여기 여기서 이때 쓰면은 끝까지 가요 무적이. 아! 아카시 가져와놓고 템을 안 갖고 왔어 미친.
제 마음을 담아 당신에게 보냅니다. 제가 지키겠습니다. 아플 거예요. 저를 봐주세요. 아깝습니다. 다음에 또 보죠. 옆으로 가도 될까요?
진짜네. 여기 일 분 십 초짜리 나오고 점유율 잘 오른다. 지금 제가 사 단계인데 저렇게 오르는 거 보니까 잘 오르네. 갓겜님 천 원 감사합니다.
피격도 덜 맞아야 돼요. 피격도 덜 돼야 되거든.
나래님 갓겜 당했어?
피격도 덜 돼야 돼. 아니 이거 왜 이래?
<laughs>
잠깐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어, 왜 이래 왜 이래? 야 이거 왜 이러니?
아 이거 한 명, 한 명 로딩 십 창 나서 그래.
이거 왜 이래? 뭔 버그야 이거는?
이게 그 한 명이 로딩 십 창 난 상태에서 들어가 버리면 이렇게 돼요. 이거 다 기다렸다가 가야 돼요. 바선이든 피아든. 근데 공팟은 잘 안 기다려주긴 해. 나는 어지간하면 릴리 할 때 기다려주거든? 근데 무작정 튀어나가는 사람들이 있어. 그러면 나 그 다음 판부터 릴리로 바로 우클릭 쓰고 돌진한다. 로딩 빨리 끝나면.
아니 그 갓겜이 한 명만 당하면 상관이 없어. 재접속하면 되니까. 근데 나 저번에 네 명이 튕겨가지고 그냥 아예 파티가 날아갔어 그때 한번. 그러니까 저희 리그원 중에 진짜 쌉똥컴 있거든요? 그분이랑 같이 가서 로딩 안 기다려주면은 플레마 처음에 장판 네, 여섯 개 깔고 시작하는데 그분 로딩 기다려줘야 돼 꼭. 자, 이 장판 여섯 개는 당해보면 알아. 장판이 보이지도 않는데 펑펑펑 뛰면서 갑자기 얘가 잡기 쓴다? 플레마가 돌진 동작 준비하면서 평타로 한 명 죽이고 시체로 가던데 헤비님한테 한번 당해봤거든요? 헤비님이 내가 항상 진으로 괴롭히니까 이분이 작정하고 날 죽였는데 한번 챌린저가 와도 반응 못해 이거는. 플레마가 여기서 이렇게 장판이 여기 이제 아스팔트가 있어. 이렇게 아스팔트 이가 이렇게 보고 있었어요. 여기서 사람이 여기 있었거든, 헤비거너님이. 그리고 내가 여기 있었어. 근데 갑자기 이걸 발사하기 전에 슬라이딩 쓰고 슉 와가지고 갑자기 이게 일로 돌진하는 거야. 그래서 나 죽었어. 진짜 십 년이라니까? 그러기도 어렵겠다 진짜. 에라이 십 년아. 얘 왜 이렇게 세요? 엄마 죽어요! 예, 그 세 캐릭 돌려야 돼, 세 캐릭. 세 캐릭 돌려서 최대한 부품 많이 모아야 합니다, 이거. 이거 세 캐릭 무조건 모아야 돼, 이거. 비피 수급해야 돼, 이걸로. 이번 이벤트에는 천 비피를 넣어놔가지고 안 돌릴 수가 없어. 아, 야, 야, 민부, 에라이. 두 발이 뭐냐, 두 발이. 아, 야, 야, 경직 뭐야, 이거. 살려주세요, 선생님들. 극한의 컨트롤 간다, 십 년아, 딱대. 호로로로로로로. 이제 릴리 하러 가야지. 요즘 릴리가 재밌어요, 여러분들. 여러분, 저 지금 좆됐어요. 내 신발 지금 어제 컨버터 또 돌렸거든? 지금 여기 체력 붙었거든요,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든 지금 살려내야 돼, 이거 시어로 이거. 오케이, 야, 두 번 돌릴 수 있다, 두 번. 자, 간다. 치피 좀 떠주세요. 지금 여기에 몇 개 꼬라박은지 모르겠어. 선생님. 오! 치! 와! 뭘 노잼이야. 내가 여기 얼마를 썼는데. 기다려봐, 내 결제 목록 가져와야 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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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울해서 안 돼. 아니 이거 봐, 여기 지금 책을 몇 권 산 건데 이거. 얘 이거 세 번째 아니야? 오, 안 박힌 것 같은데? 오, 야, 이게 박혔네. 뭘 릴리님이에요. 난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난 어그로도 아니었어. 죄송한데 릴리 탓이 아니라 치이 탓이에요. 님 여기 공팟이에요. 그렇게 채팅 치면 정지당해요. 거봐, 진이 십 년이야. <laughs> 야, 진이 반응하잖아. 아, 자, 어그로 좀 끌지 마요, 방송. 아, 진짜 나 차단한다, 진짜. 아, 저거 진짜 좀 하지마, 저런 거 좀. 아니, 저런 거는 하는 게 아니야, 예의상도.
야, 아무도 딜 안 하네, 아무도. 아니요. 아, 마피아 게임 됐잖아. 왜 여기서 impostor 하고 있는 거야? 누가 여기서 어몽어스 만들어놨어, 게임, 어? 돌려. 드르르르. 아스모데오. 이거 길로틴으로 까면은 보라기둥. 이거 봐, 보라기둥. <laughs> 나 이거 보고 처음에 와! 했는데 보라기둥이 아니었어. 야, 얘 왜 기스래? 이거 선 넘는데 기스는? 아, 이거 진짜 좀 선 넘네 사람들. 대종배? 이 사람 검색해봐요 님들. 레벨 일짜리인가 보게. 아니 저 저런 병신들이 있어서 문제야. 아니 무적 주고 도발로 한번 빼주고 할 거 다 했는데 뭐가 문제야? 아 근데 저건 조금 심각하다. 너무 찐따 같다. 아니 너무 추한데 저거는? 야, 진, 진 멘탈 나갔다. 야, 우리 진따성님 멘탈 좀 잡아주자. 선생님들 정신 차리십시오. 그렇지, 진 잘한다. 아까 그 사람 닉네임 정확히 뭐예요? 님한테 기수로 뭐라 한 사람이요. 차단하기에요. <laughs> 욕했대. 상남자네 진. 일단 진님에게 자초지종 잘 설명을 좀 해드릴 필요가 있겠네요. 이거 뜬금없이 욕먹어가지고 되게 기분 나쁠 거 아니야. 아, 사실 제가 트위치에서 방송하고 있었는데요, 경청자가 어그로 끌려고 했나봐요. 혹시라도 저 때문에 피해보셨으니까. 아니요, 무적 잘 주셨어요. 아, 뭐야?
방금 진입니다. 마요님 알고 있었는데 릴리키오신지 몰랐어요. 질빵하십시오.
아유, 제가 돈을 받아야 되는 게 아닌데, 아이고 천 원만 주셔서 감사한데, 아이고 고맙습니다.
그냥 똥 밟았다고 하면 되죠 히히으.
아, 아니 뭐야. 아, 만원 감사합니다. 근데 급한 살짝 멘탈, 멘탈 나가신 것 같던데?
솔직히 짜증나긴 했는데 제가 못하긴 했어요. 유튜브 잘 보겠습니다.
아, 선생님 이만 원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총 오만 원. 아, 고맙습니다. 아, 제가 감사하니까 시청자 랜덤 밴 하겠습니다. 카드게임 있는 사람 없어? 님, 천만빵 고? 딱대. 자, 천만빵 간다. 천만빵. 여기 점수가 있어요. 밝혔을 때 못 밝히면 마이너스 오 점씩 깎이거든. 그러니까 못 찾으면은 얍 얍. 어우, 야, 야, 나 둘 다. 아, 방금 찾은 줄 알았어. 아니, 나 방금, 아니, 어떻게 찾았어? 사기치네. 아, 야, 렐리펜 어디 있지 않았냐 방금? 여기? 오! 오, 씨! 어떻게 알았노?
힉스. 어? 토르 여기 아니었냐? 건! 어? 스텔라. 아, 하루. 오인 하루. 요거였나? 야, 레펜 여기 있었네? 레펜 아까 어디 있었지? 여기? 오, 그치. 댕라. 아니, 뭐야, 개새끼가 나와! 아니, 둘 다 같은 댕라 맞네. 멍멍이. 여기였지? 어? 세드릭? 아, 뭐야! 야, 세드릭 여기야? 야, 세드릭 어디였지? 여기였던 것 같은데? 힉스해. 어, 어떻게 찾았냐? 대박. 여기였던 것 같은데? 아! 님 카드 쩔더라. 하루. 아, 천만 내놓을 준비하세요. 그루톤. 아, 뭐야, 그루톤. 아, 여기가 아니었나? 랄프. 릴리. 여기 안 밝혔거든요. 여기 두 개? 여기. 아! 여기, 여기다. 아이씨, 걸렸네. 하지만 점수 제가 높기 때문에. 잠깐, 저거너트 여기 있었다고? 여기도 저거너트 아니었어? 아까 여기? 아, 오케이. 여기. 오, 얘 뭐야? 여기? 아, 좆됐다. 세니아, 세니아, 안 돼요, 내 세니아! 로스카. 어? 얘 어디야? 안 돼! 저거너트야! 글로 가면 안 돼! 내 멍멍아! 어? 지랄? 잠깐만. 어, 잠깐만. 아니, 오 점 차이! 님, 천만 원 더 얹고 가죠. 오케이, 오케이. 묶고, 묶고 더블. 아, 안 보여줄래, 위치. 위치 안 보여주는 게 나아. 괜히 찍었다가 망할 수 있어. 이런 씨. 그, 어, 잠깐만. 설마? 이거 하나로? 와우, 쉣! 흐점년 돈 내놓으세요. <laughs> 안 주셔도 됨. 아니, 이게 능지 싸움이라서 되게 웃겨. 이게 내가 지능이 딸려가지고 이런 거 보는 맛도 있는 것 같아.